리아 까꾸. 까꾸. 리아 까꾸. 웃어봐. 까꾸. 엄마 쳐다보는 거야? 응? 어, 어이구나. 뭐가 일어나려고? 어이구. 뭐 일어나려고? 응?
그 넣지 말라니까.
뭐 일어나려고?
잊지 말라 그랬어?
응? 응. 그래, 그래, 그래. 아유, 어유, 그래. 응. 뭐 일어나려고? 아이고. 잠도 잘 자고. 응? 응. 맘마도 많이 먹고. 그지? 응. 아주 좋아요. 응? 아주 개운해요. 이거 보지 말고 웃어. 얘기해. 응? 어이구, 저 일어나려고. 뭐 일어나려고? <clears throat> 인기 부리려고. 응? 일어날 거야? 응? 응? 할머니랑 놀자고? 응? 아이고, 좋아라. 끄끄. 음. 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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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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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너무 좋아. 리아 좋아.
어제, 어제 넣었잖아.
까꾸. 뭘 그렇게 빨리 쳐다봐. 응? 뭘 그렇게 빨리 쳐다봐.
분유, 분유, 분유 하나만 갖다 줘. 분유 여기 있어?
음, 음, 음. 오이, 그래. 응?
여보, 그거 놔두고.
오이, 그래. 어, 어.
왜 안 웃어? 웃어. 응. 왜 그래? 응? 너, 뭐 일어날라고 자꾸만. 응? 고개를 들고 그래. 오이구, 오이구, 오이구. <laughs> 손, 손이 또 들어가요? 손 들어가면 안 돼요. 응? 어, 어, 어이구, 잘 논다. 어이구, 잘 논다. 어이구, 잘 논다. 꿀꿀.